이랜드의 제일경영이념인 나눔에 따라서 매년 순이익의 십 퍼센트를 사회에 환원해서
네. 음. 애슐리랑은 어떤 관계가 있으신가요?
어, 이랜드 그룹에
어, 진짜요? 그럼 애슐리에서도 많이 먹으면은 어, 그런 건가요?
네. 아, 그쵸. 네.
아, 네. 요즘 또 킨즈로 또 바뀌어가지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냥 다녀왔습니다, 며칠 전에.
애슐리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 재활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랜드 복지재단과 이 문쌤 재활이 여러 가지 좀 협업 콘텐츠를 좀 진행한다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직접 이랜드 복지재단에 방문을 해서 어떤 협업이 이루어질지에 대한 부분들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랜드 복지재단 한번 같이 가볼까요? 이랜드 복지재단에 제가 이제 들어오게 됐습니다. 자, 처음 뵙는 얼굴이 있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이분이 바로 이제 문쌤재활과 이랜드 복지재단의 이런 협업을 성사시켜주신 아주 고마운 분입니다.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이랜드복지재단에서 홍보 담당하고 있는 최은영 간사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앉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미팅을 진행할 건데, 오늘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좀 상의가 되어지는지 한번 간단히 좀 소개를 잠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 오늘은 그 문쌤 재활이랑 이랜드복지재단 협업안 관련해가지고 이제 어르신들에게 어떻게 문쌤 재활이 프로그램을 같이 진행을 하고 뭐 운동 교육이라든지 어르신들 근력 강화, 뭐 독거 어르신들 방문 건강 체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의를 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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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외워오셨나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거의 지금, 거의 지금 랩인데, <laughs> 그분은.
너무 떨립니다. 네.
자, 이제 이렇게 앉아서, 네.
네.
아, 얘기를 나누게 됐는데. 자, 어, 이거 준비하신 건가요?
네. 네, 그럼 저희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굉장히, 굉장히 있어 보이는군요. 역시, 네, 좋습니다.
소개해드리면 될까요?
네, 천천히 한번, 네.
네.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랜드복지재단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이랜드의 제일경영이념인 나눔에 따라서 매년 순이익의 십 퍼센트를 사회에 환원해서 소외된 이들의 선한 이웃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 애슐리랑은 어떤 관계가 있으신가요?
어, 이랜드 그룹에
어, 진짜요? 그럼 애슐리에서도 많이 먹으면은 어, 그런 건가요?
네. 아, 그쵸. 네.
아, 네. 요즘 또 킨즈로 또 바뀌어가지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냥 다녀왔습니다, 며칠 전에.
애슐리. 네.
네.
네, 그리고 저희 이랜드복지재단은 전국의 열 개 노인복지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위기노인 지원 발굴 사업 같은 것들도 진행을 해서 어르신들의 그런 사회복지나 이런 것들을 지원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음. 음. 혹시 그 위기노인이라는 부분들을 또 잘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네. 네네네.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갑자기 긴급 상황이 발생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열악한 주거 환경에서 거주하시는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네. 아, 맞아요. 네.
이런저런 이유들로 위기 상황에 노출되어 있는 그리고 취약한 어르신들에게 지원을 하는 것이 위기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며칠 전에 제가 또 인스타를 보니까 이 중랑구에 계신 어르신 한 분의 또 주거환경 또 개선을 해주시고 또 금액도 큰 금액을 또 네, 기부를 또 해주셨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중랑, 네. 네네.
그래서 아, 정말 제가 같이 하는 게 너무 뜻깊다.
네.
네, 저, 저도 이제 물론, 어, 큰 금액을 좀 도네이션을 하고 싶지만, 네, 가진 게 이제 몸뚱아리라서 <laughs> 네, 제가 네, 몸으로 열심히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저희가 이제 주요 캠페인 아까 전에 보셨던 그 캠페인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함께서기라고 해서 이제 홀로 살아갈 수 없고 함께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어르신들 지원하는 어르신과 함께서기라는 캠페인을 지원, 진행을 하고 있고, 중랑구 사례 보셨듯이 이제 후원자분들이랑 복지재단이랑 중랑노인복지관 이렇게 세, 세 분이 이렇게 함께 힘을 모아서 그 어르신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것처럼 어르신들이 이제 일상으로 회복을 하고 건강한 자립을 위해서 좀 지원하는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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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리고, 어, 이제 저희가 여름에 음, 어르신들께서 폭염에 되게 취약하세요.
음. 어, 맞아요.
예, 아마 기사로도 많이 <laughs> 접하실 것 같은데, 예, 이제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여름을 나실 수 있게 좀 음식, 보양식 이런 것들로, 예, 지원을
아. 네. 네. 음, 보양식. 전 또 에어컨을 <laughs> 드리는 줄 알았는데 에어컨은 아니군요.
<laughs> 이제 보양식 같은 걸 지원을 해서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좀 여름을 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려고 꿀맛 여름이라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보양식으로. 네. 역시. 네. 네, 좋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주요 한 캠페인에서 이 함께서기라는 부분에서 제가 좀 같이 좀 도움을 드리면은 좀 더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런 쪽으로 저희도 오늘 협업 방안에 대해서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음. 네. 저희도 뭔가 워딩을 하나 좀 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러게요.
이랜드 복지재단과 이제 문쌤 재활이 하는 뭐 재활랜드? <laughs> 이런 식으로
네.
찐텐으로 타시는데 이게 네.
고민해볼게요.
네.
협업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제 콜라보에서 굿즈를 제작하거나, 네, 이제 판매 수익금을 기부를 하는, 네, 그런 형태인데, 굿즈 예시로 저희가 목포 이랜드 노인복지관의 시니어 일자리로 한땅 공방이라는 그 이제 어르신들 작업 공간이 있어요.
네. 즉, 아. 음. 네. 네. 음.
거기서 이제 마스크도 만드시고, 네, 이제 그런 이불이라든지 패브릭 제품을 만드는데, 거기에 이제 어르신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이런 굿즈를 제작하고 판매 수익금을 기부를 하면 어르신들 일자리 창출도 되고 도너 취약계층 어르신께 지원도 할 수 있고, 네, 두 가지의 의미를 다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네. 음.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너무 좋은 일만 하시는 거 아닌가?
저희는 어르신들 위해서 <laughs> 항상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엄청나네요. 진짜 뭐 지금 몇 개의 이야기만 들었는데, 오, 너무 이런 좋은 일을 하고 계신 <laughs> 이런 복지재단이 있는지 저는 사실 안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음, 저희 열심히 <laughs> 더 열심히 홍보하고 <laughs> 어르신들 지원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
네, 열심히, 열심히 먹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선한 영향력. 네. 제가 이제 영향력이 크진 않지만, 네, 그래도, 네, 그래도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좀 도움이 되는 것에 좀 쓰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아닙니다. 굉장히 큰 네.
옛날부터. 제가 십 년 넘게 이제 재활 쪽에 근무하다 보니까, 어, 제가 할 수 있는 게 몸으로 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음.
네. 몸과 이 머리 쪽 지식을 사용해서 이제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일이 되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많은 기대와 그리고 또 열심히 협력을 해서 많은 어르신들께 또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아, 혹시 이게 집인가요, 지금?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어르신이 거주하고 계신 집이에요.
이야.
네.
이게, 야, 이 낙상의 위험도 엄청 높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저기가 화장실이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근데 진짜, 아, 저기가 문이라니. 아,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직접 방문하셔서 같이 아버님이 사시는 곳을 둘러보고 아버님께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네. 가야죠. 당연히 가서 이제 아버님이 또 편마비시니까 제가 또 뇌신경계 재활을 또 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너무 생활 환경이 너무 열악하네요.